안녕하세요. 이용입니다. 오늘은 부드러운 목과 어깨를 위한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몸의 긴장을 풀고 등을 바르게 세워주세요. 자, 양팔 옆으로 쉬고 오른쪽 손 옆으로 그대로 배꼽 안으로 손을 바꿔주세요. 뒤로 동그랗게 돌려주시고 진행 방향으로 목을 돌려주세요. 다시 같은 쪽 반복이에요. 손 따라서 시선 같이 다니세요. 옆구리 늘리고 배꼽은 안으로 손을 바꾸고 뒤로 크게 많이, 네, 그대로 진행 방향으로 목을 돌려주세요. 반대쪽 마찬가지예요. 왼손 옆으로, 둘, 배꼽 안으로, 옆으로, 뒤, 네, 진행 방향으로 목을 가볍게 돌리세요. 둘, 셋, 넷. 같은 쪽 반복. 왼손 옆으로, 배꼽 등으로, 손 바꾸고 뒤로, 네, 그대로 진행 방향으로 목을 돌리세요. 셋, 넷. 잘하셨어요. 자, 양팔을 옆으로 쭉 벌리고 틀어서 뒤를 볼게요. And 제자리. 자, 반대쪽도 뒤를 볼게요. 숨을 크게 마셔보세요. 네, 제자리 하셨죠? 자, 두 손을 앞으로 길게, 오른손이 왼손 밑으로 들어갔고 시선 반대쪽 볼게요. 둘, 셋, 넷. 자, 왼손이 오른손 밑으로 들어가고 시선 반대쪽. 둘, 셋, 넷. 제자리. 어깨를 귀까지 끌어올려 보세요. 밑으로 툭. 다시 어깨를 귀까지 끌어올리세요. 밑으로 툭. 네, 두 손을 앞으로 해서 숨을 마시고 앞으로 길어지세요. 제자리로 어깨를 가져오세요. 다시 앞으로 길어지세요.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 제자리. 자, 손을 머리 위로 올렸어요. 이 상태에서 숨을 마시고 어깨 위로 올려주세요.
내쉬면서 어깨 내리세요. 다시 숨 마시고 위로 올라가세요. 높이 높이. 내쉬고 어깨 내리세요. 네, 팔을 크게 돌릴게요. 자, 숨을 마시고 그대로 어깨는 올라가지 않고 손 길게 팔 돌려서 내쉬면서 제자리. 내쉬는 숨 길게. 다시 숨을 마시고 어깨는 올라가지 않고 팔을 길게 11자 모양으로 내쉬면서 팔을 돌려서 밑으로, 네, 호흡 길게 내렸어요. 자, 다시 반대로 왔던 길을 손바닥이 위로 숨을 마시고 위로 위로 11자 모양으로 올라갔어요. 어깨는 올라가지 않았죠? 내쉬면서 갈비뼈를 모으고 배꼽은 등으로 사이드 호흡하세요. 다시 한번 숨을 마시고 손바닥이 위, 내쉬면서 네. 자, 이쪽 팔, 팔꿈치로 원을 그리듯이 돌려주세요. 둘, 셋, 넷. 반대쪽으로 뒤에서부터 앞으로 하나, 둘. 난 이게 너무 동작이 힘들다 만약에 그러시면 이렇게 팔을 잡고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반대쪽 할게요. 네. 하나, 둘, 팔꿈치로 동그랗게 원을 그리세요. 셋, 넷. 뒤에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깍지 껴서 그대로 틀어서 숨을 크게 마시고 제자리 반대쪽 숨 마시고 제자리 그대로 옆으로 당겨서 숨 마시고 제자리 반대쪽 숨 마시고 제자리 가슴 제낄게요. 숨 마시고 네, 팔을 크게 돌렸어요. 자, 가능하시다면 뒤에 깍지 그대로 위로 올리세요. 하나, 둘, 높이, 셋, 수직을 향해서 넷, 다섯. 네, 제자리. 네, 지금과 같은 동작을 다시 반복해 주세요. 자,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